13회 3월 5일 옥소타임스 이논리 CFR VOA RFA 국기원은 왜 성렬형인가? 그 특검 사전선거 투표율 박근혜 대통령 남색 보보 노스룸 윤희숙 태영호 김세의 김정주 러일전쟁 507 이런 제목입니다. VOA 미국의 소리 방송 워싱턴 톡 노스룸님 이의 제기합니다. 고맙습니다. 제명 타임즈 마자세 샤를지어 세완 러시아에서 혁명 발생할 수도 박근혜 대통령 남색 옷 무지개 요정 통통 보보 윤희숙 태영호 이미지 철수형 영환도사 이준석 사전선거 투표율 특검 에너지 하베스팅 김정주 우울증 이런 제목입니다. 아니 어제에 이어 1연속 생방송이라니요. 우째 이런 일이. 아, 그거는 오늘부터 모임 6인 영업 11시 신규 확진 25만 명 넘을 듯. 이것 때문입니다. 아, 이거 반드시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예, 인드라 가게 뇌피셜, 인드라 가게 징크스, 제명바 교수 일행이 4명 찾아왔습니다. 전에도 왔어요. 제명바 교수들이 왔습니다. 4명. 얼굴을 기억하고 있어요, 인드라가. 왜냐면 많이 팔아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많이 팔아줬습니다. 심지어 이분들이 어떠냐면 뭐 인드라 이제 가게 이제 술 드시면 강냉이를 드리는데 강냉이가 너무 맛있다고, 예, 그 500을 10잔을 더 계산해라 계산하면서 강냉이가 너무 맛있어요. 10잔을 더 계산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명바 교수님들이. 그래서 제가 그 10잔을 다 더 추가를 했냐? 아니죠. 인드라는 냉정합니다. 한 잔값만 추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서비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 추가 서비스. 많이 드시니까 10만원 넘게 드시니까 서비스가 들어가야 되잖아. 딱 서비스값만 한 잔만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랬어요. 인드라 냉정합니다. 아무리 장사가 안 돼도 받을 건 받고 안 받을 건 안 받아야죠. 자, 재명이가 지금 왜 이렇게 인드라한테 공을 들이냐. 인드라가 자영업자잖아요. 자영업자가 선택한 후보가 대통령 된다. 역대가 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막 자영업자에게 막 돈을 살포하고 있어요. 그런데 현혹되는 자영업자는 장사 접으세요. 돈은 먹고 투표는 다른 데 찍으십시다. 그게 한국인입니다. 이해하셨죠? 네. 돈은 먹어야지. 예? 생계가 어려운데 먹고 사는 집이잖아. 돈은 먹고 투표할 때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선택하세요. 아시겠죠? 자영업자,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분들 돈은 먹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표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징크스, 인드라 징크스, 인드라 가게 징크스, 제명바 교수들이 난리가 났어. 오늘 막 엄청나게 막, 예? 예? 막, 아니, 극찬을 하고 가셨습니다. 뭐 이럴 때, 뭐, 근데, 뭐 이렇게 추가로, 인드라 뭔가 이렇게 방송해야 되잖아. 방송해야 되니까 뭐 방송을 봐야 되는데 계속 시키는 거야. 방송을 볼 틈이 없어. 그래서 갖다 주면 90도로 절하면서 고맙습니다. 아니, 손님들이 왜 인드라한테, 예? 90도로 절해. 그리고 나는 몰랐어요. 오늘부터 밤 11시까지 영업하는지 몰랐습니다. 이 제명바 교수가 알려줬어요. 오늘부터 11시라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답변했냐면, 손님, 오늘은요 9시 반까지 영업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방송해야 되니까 라고 답변을 안 드렸어. 그냥 9시 반까지라고 얘기했습니다. 인드라가. 예. <laughs> 예. 원래 10시까지인데, 예. 방송하려니까 10시 뭐 정리, 아직 설거지도 못했어 아직. 9시 반까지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여튼간 오늘부터 밤 11시까지라 했고 밤 11시까지 또 이렇게 해줬어. 예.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분들, 이런 어떤, 예? 지난 2년 동안의 고생을 생각해 보세요. 이 사탕 발림에 넘어가는 당신 폐업하세요. 당신은 장사할 자격이 없어. 폐업해. 망해. 당신 따위는 장사하면 안 돼. 망해. 망하면 좋지, 인드라가. 다크서클님 어서오세요. 인드라님 가게 작두 탄 듯 윤열이님. 예, 제명이 똥줄 탔네. 자, 인드라 말 기억하십시오. 예, 돈은 먹고 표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표하십시오. 그것이 명분과 실리의 정확한 실용주의입니다. 사이퍼님 어서오세요. 예. 자, 오늘 자, 인드라가 완전히 그냥 신들린 방송하겠습니다.